에너지의학이라 책이 방대합니다. 아, 또 이 책을 어, 에너지에 대해서 많은 논문들이 나오고 있고 또 여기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분들이 예, 많아지고 있는 그 사실을 제임스 L. 오시만 박사님께서 뉴 햄프셔에 계시네요. <clears throat> 오시만 감사의 글. 나에게 있어서 어, 에너지학과의 인연은 롤핑 치료사인 피터 멜치어가 예일 의과대학에서 해롤드 섹스톤 버가 연구한 것에 대해서 언급했을 때부터 비롯되었다. 버는 생물체의 에너지장을 연구하는데 수십 년을 보냈는데 나는 그런 <clears throat> 그의 발견들에 온통 마음이 쏠리기는 하였으나 한편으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에, 질문이 떠올랐다. 기나긴 에, 학교 기간 동안에 나는 왜 이토록 놀라운 업적에 대해서는 배운 적이 없는가? 그리고 천구백삼십이 년에서 천구백오십육 년 사이에 구십삼 편의 논문으로 출간된 그의 우수한 업적들에 대해서 현대의 의학 연구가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결국 밝혀진 것은 에너지 치료들은 제약의학의 폭발적인 성장과 만병통치약을 찾아내려는 경쟁의 세월 동안의 뒷전에 밀려 있었다는 점이다. 그리고 두 번째 궁금증에 대한 대답은 의학 연구자들은 에너지에 대해서 그야말로 생각해보지도 않는다는 것이다. 한 가지 이유는 에너지 의학의 토대가 되며 주류 의학에 기여하기 시작한 학문들인 물리학과 생물 물리학에 대해서 의학 교육이 관심이 거의 없다는 데 있다. 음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는 생물학적인 에너지에 대한 상세한 조사는 가능한 모든 관점들을 염두에 두고, 염두에 두고 시작되었다. 이렇게 일 판, 이 판 이렇게 해서 공부가 되어졌다. 감사할 따름이다. 이러한 여정은 나의 동료 노라 오시만에 의해서 함양되고 뒷받침되었는데 그녀는, 아, 여자분이군요. 오시만. <clears throat> 자연주의자, 자연에 대한 섬세한 관찰자로서의 관점에 모든 아이디어를 논하였다. 당신의 이 책 페이지마다 행간과 그 밖의 에너지의 의식을 보는 새로운 방식에 대한 우리의 많은 다른 글들에서 그녀의 통찰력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침술에 대한 장은 기존의 주아 피어스 존스 천구백사십일 년부터 이천십삼 년에 비공식적인 업적들을 담고 있으며 그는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 어바인 캠퍼스 방사선과 학의 교수였다. 나는 주아와 나눈 어, 대단히 흥미로운 대화에 대해서 그에게 언제까지나 감사할 것 같다. 그의 연구는 그야말로 비범하였는데 그는 초음파 영상과 조직 특성 감별, 음향 현미경 관찰, 비접촉식 초음파 영상에 있어서 여러 가지의 <clears throat> 새롭고 혁신적인 발전을 선구적으로 이끌었으며 그런 방법들을 침술과 프라나 치료의 연구에 적용하였다. 저와의 아내 베키 존스에게도 감사를 드린다. 워싱턴 디씨의 변호사, 뭐 이렇게 에너지 법적 이런 책으로 대처법을 마련했다. 이런 책들이 생기게 되었다. 마침내 엘스비어사의 편집팀은 세심한 편집과 삽화 작업을 통해서 에너지 의학의 분야에서 주목할 만한 공헌을 하였다. 여기에 많은 부분들이 드러나지 않는 이면에서 이루어지는 동안에 나는 어, 줄리 테일러와 가장 긴밀하게 작업하였는데 그녀는 거의 백만 개에 달하는 원고의 결함들에 주의를 기울이며 전체 프로젝트를 세심하게 관리해 주었다. 또한 삽화 이런 것도 처리해 주어서 어, 감사하다라는 음, 음, 이야기고, 들어가는 글에서 제임스 오슈만 이천십사 년도에 우리 주변의 세계와 우리 몸 안의 세계를 이해하게 된 방법은 단계별 처리 방식을 보자. 에너지는 여기서 큰 부분을 차지한다. 자연의 에너지를 이해하고 다루는 개개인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는 삶에서 가장 생기 있는 면모를 직접 경험하게 된다. 그러나 역사적인 혼란과 기득권적인 이해관계 때문에 우리 문화와 교육으로는 에너지의 본질에 대해서 알기 어렵게 되었으며, 그럼으로써 우리의 본질과 건강의 가장 중요한 부분임에는 틀림없는 탐구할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었다. 그 결과 초래된 혼란이 건강관리 시스템에 여파를 미쳐 우리의 번영과 국가 안전보장을 위협할 지경에 이르렀다. 제임스 오시만. 과학적인 의학은 미완성 상태다. 다시 말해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는 중이다. 이 책은 의학의 발전 과정에 나타난 많은 전환점들 중 하나를 세상에 알리기 위한 것이다. 이를 위해서 의학의 모든 측면을 검토하고 풍요롭게 갱신시키는 데 사용될 하나의 관점을 요약하고자 한다. 실질적으로 생물학에 있어서 심각한 간극은 미워지고 있다. 특정한 한 분야 안에서나 한 가지 방법론으로 새로운 방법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반면에 여러 기법들이 폭넓게 활용되고 있는 매우 다양한 영역에서 핵심적인 관찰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결국 좋든 싫든 간에 몸으로의 모든 접근은 어떤 형태로든 에너지를 활용하게 된다. 그리고 음? 에, 결국에는 자, 이런 잠재력이 있는데, 하, 뭐야, 갑자기 또 비가 오네. 저자는 기본 원칙에 대한 명확한 그림을 얻기에 충분할 만큼 오랜 시간을 갖고 이 주제에 몰두해 왔다. 이 분야의 많은 전문가들과 의견을 나누었다. 에너지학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며 이들은 다시 두 가지로 세분화된다. 이러한 관점들은 서로 독립적이지 않고 서로 영향관계에 있다. 독립적이지 않고 서로의 영향관계에 있다. 음. 어, 한 가지는 에너지의 다양한 형태들, 빛, 소리, 자기, 전기, 전자기, 열, 진동 등을 활용하는 장비와 기술의 세계다. 두 번째인 수기 치료법들도 첫 번째만큼이나 중요한 영역인데 마찬가지로 다양한 형태의 에너지를 사용하지만은 그 에너지를 사람의 손과 자연 방사선과 같이 자연적인 근원에서 얻거나 자연에서 발견할 수 있는 물질들로부터 얻어 사용하는 것이다. 에너지의학의 이러한 양갈래는 두 개의 범주로 더 나누어진다. 이들은 이름하여 각각 근거리 치유와 원격 치유라고 할 수 있다. 이 중에 후자는 에너지의학에서 가장 논란이 많은 분야이다. 왜냐하면 기도와 원격 치료는 전혀 과학적 근거가 없기 때문에 효과적일 수 없다고 확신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다. 이 같은 생각은 정확한 것이 아닌데 원격 치료를 설명해 줄 수 있는 논리적인 이론이 있기 때문이다. 몇몇 치료사들은 이러한 방법들을 매일 실천하고 있으며, 자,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양자역학에 대한 생각은 가장 깊은 오해들로 들끓는다. 걸 레슨비 도란의 천구백구십삼 년 개념이 논란이 많다는 사실은 결코 그것을 제쳐놓아도 된다는 명분으로 여기서는 안 된다. 과학의 역사는 예를 들어서 전문가들의 동의, 심지어 만장일치의 동의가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과학적인 아이디어를 수락하거나 거절하는 이유가 될 수가 없다는 것을 되풀이해 보여주었다. 사실 연구학의 가장 매력적인 토픽들 중에서 의견이 불일치하는 것들이 종종 있다. 겉으로 보기에는 서로 매우 다른 에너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에너지학의 근본으로 들어가 보자. 중요한 현상들에 대해서 몇 가지의 소개가 될 것이다. 음, 첫 번째는 다양한 종류의 생체장들에 대한 것인데 이는 많은 회의적인 시각이 대상이었다. 하지만 어떠한 생명체 내부의 주변에서 빠르게 돌아가는 에너지들은 존재한다. 과학에서 그와 같은 에너지장을 허구나 환상으로 여겨오던 긴 시기를 거쳐서 권위 있는 연구기관에서 수행된 현대의 과학적인 조사들을 통해서 에너지장이 실제로 존재하고 몹시 중요하다는 것까지 모두 밝혀졌다. 문헌을 통해서 가장 잘 정리된 에너지장은 심장, 뇌 근육과 같은 기관들이 활동하는 동안에 생성되는 생체의 전기 흐름이다. 이들이 임상의학에서 잘 알려지게 된 것은 이들을 측정하는 심전도기, 뇌전도, 근전도 기술을 통해서이다. 각막과 신경, 폐, 난소, 그 밖의 기관과 샘조직에 의해서 생성되는 장, <clears throat> 들은 비교적 덜 알려져 있다. 일반적으로 에너지장은 신체에서 발생하는 사실상 거의 모든 생리적인 과정 또는 조절 과정에 수반되는 전하의 움직임이 만들어내는 결과이다. 실제로 생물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측정 가능한 수준의 전기적인 활성과 관련이 있다는 증거가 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 이러한 전기적인 활성은 특정 활동이 수행되기 전과 수행되는 도중 그리고 수행 후에 일어난다. 종종 간과되는 사실은 잘 정립된 물리학 법칙에 의하면은 신체 내의 어떤 활동이든 간에 그 과정에서 만들어진 전하의 흐름이 이 주변에 <clears throat> 자, 어, 자기장을 만들게 된다는 것이다. 이런 이유로 인간의 신체에서 가장 큰 전기장 발전기인 심장의 전기적 활성은 신체 주변 공간으로 확장하는 생체기장을 생성할 것이 틀림이 없다. 이러한 생체기장의 발견과 측정은 보완 대체의학과 관련된 과학에 있어서 중요한 발전 중의 하나로 의심 많은 임상의와 연구자들이 수많은 대중적인 치료법들의 근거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비록 이처럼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서 더 많은 연구들이 필요하겠지만은 에너지 치료사들이 장의 상호작용을 통한 치유를 이야기할 때 그들은 실제하고 측정 가능하며 문헌으로 잘 정리된 현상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지난 수십 년간 과학자들은 생물학적인 에너지장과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과학적인 지식 사이에 존재하는 충분한 측정 가능하며 논리적인 연결고리 그 이상을 밝혀내었다. 인체 내부와 그 주변에서 발생되는 미세하지만 중요한 에너지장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들은 계속 개발되어 왔다. 에너지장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측정 가능한 에너지 상호 작용의 수준보다도 아래에는 감지하기 힘든 에너지들로 알려진 영역들이 존재한다. 이러한 에너지들은 비록 기존의 도구로는 측정될 수 없지만 그 효과들은 관찰 가능하므로 틀림이 없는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 양자역학은 전기, 자기, 정자기의 기저에 깔려있는 어, 물리력의 본질을 이해하도록 돕는다. 이것은 실제로 양자역학이 다루고 있는 전부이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우리가 물질이라고 부르는 것이 감지하기 힘든 양자작용으로부터 생기는 현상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스티븐 호킹은 이천십일 년도 물질이 만들어지는 꿈, 양자역학, 그리고 양자역학은 어떻게 과학의 세계를 충격에 빠지게 하였는가에 대한 가장 놀라운 논문이라는 제목으로 이와 같은 주제를 다룬 주요 논문들을 모아서 개론서를 편집한 바가 있다. 호킹의 책에 소개된 논문들은 그 분야의 권위자들에 의해서 집필되었는데 프랑크, 아인슈타인, 어, 레드퍼드, 보어, 그 다음에 하이젠베르크, 어, 슈뢰딩거, 폴 디에, 어, 파울러, 보론, 어, 포돌스키, 로젠, 어, 봄, 존 벨, 인펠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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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동료들은 물질의 파장 이론에 의해서 설득력 있게 기술한 바가 있다. 양자 얽힘이란 우주의 모든 것들이 공간 그 자체의 하부구조인 양자 진공을 통해서 상호작용을 한다는 개념이다. 노벨상 수상자인 에르만 슈뢰딩거는 양자 얽힘이라는 용어를 만들어냈으며 이것이야말로 양자 시스템이 기존의 뉴턴 시스템과 얼마나 완전히 다른지를 보여주는 양자 시스템의 바로 그 성질이라고 확신하였다. 양자 얽힘의 이야기는 양자역학의 이야기 그 자체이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양자역학은 과학 역사에 있어서 가장 성공적인 이론으로 여겨진다. 에너지 의학에 양자역학을 적용하는 것은 다소 모험, 모험적인 것인데, 왜냐하면 장의 해석에 있어서 많은 충돌이 있기 때문이다. 이것은 논리적인 주장을 펴는 데 사용하는 어떤 해석도 그에 대한 지지와 반대를 모두 얻게 되리라는 것을 뜻한다. 그렇다고 우리가 위험을 감수하지 않은 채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검토하자는 것은 아니다. 장에 관한 모든 아이디어와 해석은 잠정적인 것이다. 생물학적인 어, <clears throat> 가간섭성은 다른 방식으로 설명하기 힘든 많은 과정들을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양자 현상이다. 이러한 심오한 상호작용에 대해서는 십일 장과 십육 장에 기술했다. 등등 이렇게 볼 수가 있다 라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자, A와 B를 이렇게 유심히 그림을 통해서 보면서 그림 일은 자연에서 발견되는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유닛 중 하나의 원자를 나타낸다라고 했고요. 여기서 그림을 나타내는 원자는 탄소인데, 응? 중앙의 핵 주변으로 여섯 개의 전자가 궤도를 따라서 돌고 있다. 이런 종류의 이미지는 덴마크 물리학자 닐 보어에 의해서 출간된 두 개의 논문에 유래한 것이다. 이 이미지는 원자 시대를 상징되었다. B. 탄소의 더 현대적인 모델은 여섯 개의 전자가 오비탈 궤도 함수 안에 있는 것이다. 오비탈은 전자가 차지할 가능성이 있는 공간들의 볼륨이다. 예? 이렇게 볼륨이 있다. 각각 전자를 두 개까지 지닐 수 있는 이런 볼륨이 있는데, 자, 이런, 이런 것이 탄소의 이러한 양자 특성으로 탄소는 생명체를 형성하는 기본적인 구성 요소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음, 예, 이렇게 세포 또한 결합 조직이나 세포의 기질 사이를 떠나다니는 것으로 보인다. 오른쪽의 더욱 현대적인 모델에서는 세포 골격과 세포 기질, 그리고 세포 골격을 세포의 기질이나 결합 조직과 연결하는 안테그린을 볼 수 있다. 안테그린. 더욱 자세한 설명은 십 장에서 보게 될 것이다. 직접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 학생들의 숙련된 연구자들도 원자와 세포의 정확한 그림 없이는 살아가는 어, 필수적인 에너지와 정보 이동의 속도 및 중요한 세부 요인들을 조금도 이해할 수가 없다. 자, 이 책을 이렇게 <clears throat> 음, 볼 수 없는 것을 에, 공부를 학생하는 들이 참고적으로 봐야 될 부분을 이렇게 설명을 했네요. 자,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보면은 이게 뭐냐, A와 B가 이렇게 있는데 세포, 세포의, 세포의 기존 <clears throat> 모델, 에, 그 액체 슈퍼에 대한 다양한 소기관들이 다소 떠돌아다닌다. 세포는 결합 조직이나 세포의 기질과 연결되는 부분이 전혀 없다. 좀 더 현대적인 모델은 세포 골격, 또 핵기질을 포함하며 또한 인테그린이 세포 골격을 세포의 기질과 결합 조직, 근막과 연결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제 두 번째 그림은 근막과 연결되어 있는 것을 좀 더 세부적인 <clears throat> 사항은 십 장에 기록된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큰서의 <clears throat> 상이한 단계에서 상호작용을 일으킨다는 것이다. 이렇게 예, 그림에서 몇몇 과학자들은 이러한 작동 방식이 실제 생체활동 과정의 속도와 정교함을 설명해 나가기에는 너무 느리다고 지적해왔다. 에너지의학의 관점에서 보자면 대부분의 교과서에 기술된 조절 과정 및 생체 생화학적인 과정은 세포 조직을 연구할 때 사용한 방식들이 만들어낸 가공물이다. 예를 들어 생화학은 대부분 분리되고 정리된 채 시험관 용매 속을 떠다니는 세포 조각들, 소기관 파편들이 기반을 두고 있다. 또 다른 접근법은 분자를 추출 및 탈수 정제하여 결정화시키는 것이다. 이와 같은 표본을 통한 연구는 중요한 신지식을 이끌어냈지만 표본을 가공하는 데 사용된 기술은 표본을 자연 상태와 다른 것으로 바꿔버린다. 자연 상태와 다른 것으로 이렇게 표본으로 자꾸 만들다 보니까 그렇게 돼버린다는 거죠. 또 다른 문제는 생화학자가 물을 바라보는 방식이다. 오랫동안 물은 불활성 용매로 중요한 분자들이 녹아서 돌아다니는 매체로서의 역할을 한다고 여겨져 왔다. 이제 우리는 다음 같은 사실을 알고 있다. 살아있는 분자와 물의 관계가 밀접하고 매우 중요한 것까지 말이다. 어떠한 생화학적 또는 생리학적인 과정도 물 없이는 일어날 수가 없다. 세 번째 중요한 분야는 공명에 관한 것으로, 공명은 그 치료적인 중요성이 절대 저평가되어서는 안 되는 물리적인 현상이다. 공명은 분자가 상호작용하는 데 있어서 왜 접촉할 필요가 없는지를 설명해 준다.
이 책의 초판은 환자 관리 개선에 도움이 될 정보와 아이디어를 찾고 있는 사람들과 건강하나 병든 상태의 몸이 가능하는 기능하는 방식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하는 사려 깊은 환자들에게 주목을 받았다. 이 글이 쓰이고 있는 중에서도 환자를 위한 치료 옵션의 수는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어떤 방법들이 그들을 위해서 효과적일지를 결정하고 혼란스럽지 않은 과정이 될 수가 있다. 이 방면에 대한 교육이 중요한데 자신의 몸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의 명확한 그림을 갖는 치유 과정뿐만 아니라 단순히 생명을 최대한 활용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 점점 명백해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 책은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다. 하나는 <clears throat> 새롭고 엄청나게 흥분되는 의학 분야의 출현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이러한 신생과학의 이면에도 마찬가지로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있는데 과거에 그것에 관련된 모든 주제들에 대해서 왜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고 논쟁적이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이다. 이 두 번째 이야기는 에너지 <clears throat> 개념에 기반한 치료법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한 것으로 여겨짐과 동시에 이 치료법들에 대한 학문적인 회의론과 근시안적인 시각이 쉽게 가시지 않고 널리 퍼져 있는 모순적인 상황에 관해서 설명해준다. 미래의 의학은 이런 방법들을 원인을 치료하기보다는 증상을 경감시키는 것을 강조하는 현재의 처치법들을 넘어서는 역사적으로 두드러진 의미 있는 진전으로서 인정하고 수용할 것이다. 수용할 것이다. 사람의 에너지 시스템을 이용해서 성공적으로 치료하고 있는 많은 치료사들은 기존 의학으로 기존 의학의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기반을 마련해 준 과학으로부터의 소외감을 느껴왔다. 치료사들과 그들의 고객들이 가장 주목할 만하고 중요한 경험들 중의 일부는 현재의 과학적인 관점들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것처럼 보인다. 에너지의학을 면밀하게 들여다봄으로써 이러한 불필요한 혼란과 논란을 불식시킬 수가 있다. 에너지학은 다채로운 여러 학문에 걸친 주제이다. 몸을 통한 에너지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은 우주론과 지구물리학부터 해서 생리학과 생화학, 분자생물학, 병리학, 행동학뿐만 아니라 기관과 조직, 세포, 분자, 원자, 원자 구성입자, 입자들 간의 모든 공간들과 연관된 생물체 간의 상호작용에 이르기까지 과학의 모든 영역을 배우는 것이다. 에너지학은 풍부하고 매력적이면서 흥미진진한 탐구 관점을 제시한다. 에너지를 통해서 생명체의 가장 작은 부분을 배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에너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생명체의 부분들과 주변 환경 사이의 관계에 발생하는 중요한 속성을 이해할 수가 있다. 이러한 속성들 중에 하나는 우리는 완전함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부분들이 함께 성공적으로 작용할 수 있게 하는 통합이다. 전체론과 환원주의의 이념 사이의 긴장감이 있어 온 반면에 에너지학은 이러한 두 속성을 이음새가 없는 완전체로 합쳤다. 에너지학은 명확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
에너지 의학은 음, 타고난 잠재력을 극적으로 보여준다. 우리는 아무리 진행된 암이나 심각한 부상에서조차도 빠르고 저절로 일어나는 완화 과정이 일어날 수 있거나 일어나기 마련이라는 것을 임상적인 경험을 통해서 목격한다. 이러한 사실을 통해서 조건만 갖추어진다면 신체 내의 투병 및 회복 과정들이 매우 강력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에너지 의학은 이러한 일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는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자발적 치유는 드물고 예측하기도 어렵지만 말기 및 불치의 상황에 빠르고 영구적으로 회복한 사람들에 관한 잘 정리된 예들은 어떻게 이런 일들은 일어날 수 있는지에 관한 연구 의욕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할 만큼 많다. 어떤 의학 연구자들은 암과 기타 질환에 대항하는 몸의 방어력을 유발시켜 요청에 따른 자발적인 병세 완화를 시도 중이다. 밝혀진 해답은 별로 없지만 모든 회로와 장치는 갖추어져 있다. 문제는 이를 작동시키기 위한 올바른 스위치를 어떻게 찾아내느냐 하는 것이다. 회로와 스위치에 대해서 논의한다는 것은 에너지 흐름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다. 개인적으로 나는 기존 의학과 대체의학 종사자들 양쪽 모두에서 올바른 스위치를 켜는 또는 치유 과정을 재점화시키는 경우를 보아왔으며, 이것은 자발적인 치유의 이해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다지 멀리 있는 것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것을 알려주었다. 에너지 치료사들의 관찰 결과들로 보완된 오늘날의 연구들은 회로 및 스위치를 어디서 찾아야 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에너지 치료사들은 향한 혼란 및 적대감은 현재의 의학적인 위기와 소위 기존 의학과 대체의학 치료 사이의 파괴적인 분열을 심각하게 초래해왔다. 과거에는 가장 주목할 만한 대체의학 치료사들의 성공 스토리들이 종교적인 맥락의 치유들도 논리적인 설명이 뒤따르지 않아서 종종 일축되곤 했다. 치료사들 자신도 이에 대한 설명으로 덧붙일 만한 것을 갖고 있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이젠 전체 그림의 최신 과학을 가지고 들어와 건강하다 병든 인간 몸에 대한 우리가 가진 이미지에서 빠진 고리를 찾고자 하는 것이다. 빠진 고리를 찾아봅시다.